나를 살리는 하루 묵상. 오늘의 묵상은 정말로 소중한 것을 분별하라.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한 번쯤 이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집에 불이 났다면 무엇을 가장 먼저 챙겨 나오겠습니까? 이 질문은 우리 삶 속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에 초점을 맞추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가지고 나갈 것인가요? 휴대폰인가요? 지갑, 가족사진, 아니면 최근에 산 신제품인가요? 매일 많은 사람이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그들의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들은 대단한 권력이나 재력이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그리고 안락함을 즐기기 위해 좋은 차를 몰고 다녀야 한다고 말할 것입니다. 근사하게 보이기 위해 특정한 옷을 입어야 한다고도 말할 것입니다. 좋은 평판을 얻기 위해 멋진 집에서 살아야 한다고 말하기도 할 것입니다. 또 물건을 팔기 위한 자극적인 광고의 말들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으실 것입니다. 갖가지 광고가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 속에서 내적인 나침반을 진리에 맞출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정기적으로 자신의 삶을 점검해 보면서 정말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천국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에 투자해야 한다는 사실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가 세상을 떠난다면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갈 것입니까? 무엇을 남기고 갈 것입니까? 오늘 하루도 이 고민을 가지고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